염불법문은 특별한 법문이며 진실한 법문입니다. 어떤 사람이 이 법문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? 첫째, 모든 대보살입니다. 화엄회상의 십지보살은 처음부터 끝까지 염불 수행을 떠나지 않습니다. 둘째, 범부 중 선근과 복덕이 두터운 사람이 이 법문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은 과거생에 무량한 제불 여래께 공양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법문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제불여래가 가피를 반드시 내려주십니다. 이런 사람이 몇 년 동안 수행을 하고 나면 드러나지 않는 가운데 제불보살이 보호하고 가피를 내려주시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일체제불, 여래, 보살이 중생으로 하여금 이 염불법문을 수행하고 배우도록 인도합니다. 그러므로 이 염불법문이 일승궁극의 법문이고 또한 불법 가운데 가장 진실한 법문입니다. 부처님이 오승을 설한 것은 방편설이며 사실은 오직 일승의 불법만 있을 뿐입니다. 전곡노화상.